제가 화나는 것 중에 하나가 저거거든요.
어. 음?
어떤
엄마의, 엄마의 마음은 그렇지 않고 엄마는 지금 힘든데 본인은 전혀 모르잖아요.
어.
그게 힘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.
어.
그냥 사소한 일 가지고 왜 그러지? 근데 그 사소한 일이 매일매일이 반복이 되니까 저는 그게 화가 나는 거고, 내가 지금 화가 이만큼 나 있는데 이 친구는 지금 아무렇지 않다고 느끼는 거예요. 엄마랑 나랑 사이가 좋아. 괜찮아. 음. 내가 이렇게 막 병이 나가지고 정말 막 정말 죽을 것 같은데 왜 죽어요?
음.
그런 사소한 일로 왜 죽어요? 음. 이런 마음을 먹고 있다는 게.
어, 문제가 깊다. 아. 일단 하나하나 얘기를 해봅시다. 이 상황 또는 아이의 이야기를 어떤 관점으로 보느냐에 따라서 천양지 차이가 나요.
음.
그러니까 이거는 애를 좀 더 이해해보세요. 이런 게 아니라 인식을 바꿔야 될 것 같아요. 인식을. 일단 엄마는 굉장히 아이를 잘 올바르게 키우고 싶다 보니 결과적으로 오늘 해야 되는 숙제도 해야 되고 일찍 재워서 키도 키워야 되고 아이가 안 했으면 안 했습니다. 이렇게 말했으면 좋겠고 음. 이러다 보니 아이하고 갈등의 요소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음. 자, 그런데 여기서 더 큰 문제가 있어요. 뭐가 더 큰 문제냐면 아이가 어렸을 때는요. 영아나 유아기는 아이를 잘 먹이고 또 너무 애가 안 자면 어떻게든 재워야 되고 음. 이게 더 중요해요. 그런데 청소년 시기에 아이한테 중요한 거는 좀 달라요. 뭐가 더 중요한지 생각해 보셔야 돼요.
음.
청소년 시기에 아이한테 영아나 유아기에 중요한 거를 계속 강조하면 애들이 내면이 성장을 못해요.
음.
음. 이때 아이는 청소년 시기에 굉장히 많은 것들의 변화가 있으면서 이 아이는 의논하고 싶거든요.
음.
나는 무슨 생각을 하고 음. 어떤 거에 관심이 있고 엄마 난 이럴 때 되게 마음이 힘들어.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엄마는 보면 요거 먹어라 요거 먹지 마라. 너는 왜 뭐 양말을 이렇게 삐뚤어 신니? 너는 왜 몇 시에 안 자니? 이 얘기를 하면 아이는 더 이상 부모와 요 나이에 정말 의논해야 될 걸 못해요.
음.
의논할 대상이 없으면 망망대해 이렇게 돛담배 이렇게 혼자 앉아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 수도 있다고 보거든요.
근데 사실 그건 제 마음이에요.
음.
제가 예은이한테 이제 물어봐요. 오늘은 어땠어? 몰라?
음.
몰라? 기억이 안 나? 그러니까 자기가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으면 얘기를 해요.
음.
근데 그 외에는 몰라요.
음.
음.